근데 벌써 붕어빵 시즌도 돌아왔구나. 어? 맞다! 그러고 보니까 잠깐만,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붕어빵 취향은 뭐예요? 팥이다, 슈크림이다. 슈크림, 슈붕, 팥붕, 슈. 저는 빵만이요. 빵만? 투표가 없지 않나? 트위... 아이. 자, 여러분! 느낌표 투표 일, 슈붕, 느낌표 투표 이, 팥붕입니다. 어, 우리 방 황벨인데? 팥붕, 슈붕, 황벨인데? 자, 슈붕파 의견 먼저 들어볼게요. 왜 슈붕인가요? 단맛 때문에 좋아요. 근데 단 거면은 팥도 똑같이 달지 않나요? 팥도 똑같이 단데 왜 하필 그 중에서 슈붕을 고르셨는지. 팥은 별로 안 달아요? 팥이 달지 않나? 거기도 설탕이 되게 많이 들어갈 텐데. 그러니까 슈붕이 팥붕보다 더 달기 때문에 크림 붕어빵이 더 좋다. 혹시 뭐 다른 이유는 있으신가요, 그럼? 식어도 맛있다. 알겠습니다. 근데 저는 솔직히 팥도 식어도 맛있다고 생각하는 편인데 일단은 뭐 슈붕을 고른 이유는 그렇다는 거죠. 혹시 더 슈붕에 대해서 어필하고 싶다거나 그런 점 있습니까? 혹시나 더? 치아가 안 좋은 사람이 무슨 상관인지 모르겠지만 뭐 근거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런 주장이라고 하시네요. 아이고, 그러면은 알겠습니다. 어, 다음 분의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왜 슈붕이죠? 왜 슈붕을 고르셨죠? 단 걸 좋아해서요. 공통적인 의견으로 나오는 게 슈붕 먹는 이유가 단 게 좋아서. 그러면은 팥붕은 슈붕보다 덜 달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누가 붕어빵을 사왔어. 근데 팥붕만 사왔어요. 그럼 어떡합니까? 그러면은 이제 안 먹습니까? 얼마나 사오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뭐 적게 사오면은 내가 안 먹어도 되니까 안 먹고, 많이 사오면은 그래도 이제 생각해서 사와줬는데 혼자 다 먹으라고 할 순 없으니까 같이 먹는 그런 느낌인가? 혹시 마지막으로 팥붕 먹는 사람들한테 한마디 해주고 싶은 게 있습니까? 슈붕도 좋아해주세요. 야, 평화로운 노선을 선택하셨네. 어, 슈붕파의 의견이었고요. 항상 이거 싸움 붙이려고 준내 신났다. 내가 그렇게 어, 사나운 그런 사람인 줄 알아? 자, 마지막 슈붕파. 슈붕 왜 먹었습니까? 왜 슈붕을 드십니까? 발로 하고야. 오케이! 팥붕파 의견을 말해주세요. 왜 팥붕을 고르셨죠? 어? 스파이가 있어! 팥붕파 관리 안 해! 여기 책임자 누구야, 팥붕파? 너요, 님이요. 아, 내가, 내가 책임자셔. 그럼 왜, 왜 슈붕이야? 어? 또 단맛이야? 왜 착 감기잖아. 팥도 잘 감기잖아요. 어떻게 잘 회유하면 이 사람을 팥붕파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팥붕을 사오면 아예 안 먹습니까? 사오면 안 먹어? 그렇구나. 음, 그 정도면은 팥을 증오하는 거 아닌가요? 그렇군요. 그럼 마지막으로 팥붕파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해주세요. 아, 노잼! 이게 평화롭지? 우리 방송 정말 평화롭네요. 그러니까 아까, 아까 그분 말씀해보시죠. 지금 채팅 올라오고 계신데. 왜 슈붕입니까? 팥붕 노맛? 팥붕이 왜 노맛인데 말해봐.
알겠습니다. 발로란트 재밌게 하시고요. 발로란트 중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음, 다음 의견 들어볼게요. 왜 팥붕을 고르셨죠? 말해봐요. 그치! 맛적인 측면에서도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그럼 달달하지 않은 게 흠인데 고소하잖아. 슈붕에는 근본적으로 그 고소함이 부족하다. 어, 슈붕은 고소한 맛이 없어서 슈붕 따위는 팥붕을 이길 수가 없다. 야, 의견 잘 들었고요. 자, 남은 분 이분이죠. 왜 팥붕판지 한번 말씀해주세요. 슈붕 준내 맛없음. 왜 맛이 없죠? 은은한 단맛을 좋아합니다. 슈붕은 솔직히 너무 달아. 팥붕이 딱 정도가 딱 맞지. 근데 선생님 생긴 게 슈붕이신데요라니요. 무슨 소리예요. 이렇게 하라고? 그러니까 슈붕은 너무 달고 맛없고 은은한 단맛이 좋은데 그게 팥이 제격이다. 아무튼 그렇다는 말씀이시죠? 어, 슈붕 따윈 거들떠 보기도 싫다. 오케이. 아까 이제 어? 슈붕은 근본도 없고 고소함도 없고 그냥 단맛 one tool이라고 말하신 분이거든요. 자, 말씀해보세요. 말씀을 해보시라니까? 말할 기회를 드렸잖아. 고소를 원하신다. 아, 고소를 원하신답니다, 여러분. 이분한테 고소를 가시면 됩니다. 다음 들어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외놈이구나! 지금 한국 붕어빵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일본을 얘기하는 이놈이 왜구구나. 누가 그 일본까지 가서 근본을 찾아오래? 한국의 근본을 말하는 거예요. 한국의 근본. 아무튼 자, 의견 잘 들었고요. <laughs> 다섯 시가 제일 악질인 듯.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자, 의견 잘 들었고요. 아, 이제 이거를 마무리함에 있어서 저는요, 어... 둘 다 안 먹습니다. 여러분들 분탕 치려고 한 건데요. 저는 단 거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슈붕파 팥붕파는 서로 얼마나 증오하나 이거를 이제 한번 알아보고, 어, 저 단 거 안 좋아해서 붕어빵 안 먹어요. 그 몸에 안 좋습니다 라고 말하면 안 되겠죠? 어.